자, 우리 여기 왔는데요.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 자, 이제 케이크 하는 곳이에요.
헉, 진짜?
네. 자, 다시.
헐, 내가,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거?
자, 네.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거?
네, 레터링 케이크.
진짜?
네.
그거 주문했어?
주문했죠.
진짜?
어. 그래서 뭐지?
헐.
물건이라면서 거-, 조금의 거짓말로 살짝 그렇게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헐.
자,
헐. 뭐야. <laughs> 고마워. 들어갑시다.
네. 조심, 턱 눌러주세요. 와,
저희 집 이용해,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호텔 이용해 보신 저희는 이제 짐을 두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갑니다.
늦은 점심이지만 그래도 밥을 먹어야 되니까 돈가스 먹으러 갑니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et me. 내 맘처럼 어둡다. 아픔도 참 많아. 자, 갑니다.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 자, 라스트 비눗방울. 자, 여러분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
잠만 자다가 산책하러 갑니다.
어디 산책하러 가나요?
오, 오.
오. 어.
<laughs> 저희 청계천으로 산책하러 가요.
떡볶이 기다리는 중.
떡볶이 기다리는 중.
떡볶이 왜 안 오나?
배고파.
지금 시간은?
안 보이나? 아, 열한 시 이십사 분.
열한 시 이십사 분. 떡볶이는 왜 안 오나?
그랬어.
음료수만 덩그러니.
벌써 반이나 마셨어?
난 안 마셨는데. 저희 떡볶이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프라이빗
지금 시간은 약 열두 시?
지금 시간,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사 분.
열한 시 사십사 분.
자,
저희 그럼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떡볶이에 치즈를 넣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좋아.
이렇게 많이 주네, 치즈를.
아.
저희가 먹는 와중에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경민이의 생일.
자, 빨리 노래 불러줘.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떡하지? 생일빵!
이렇게 준다고?
생일빵!
뽀뽀해줘.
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지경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소원, 소원, 소원. 다 빌었어?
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다 보는 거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축하해. 자, 그러고 구멍 났어, 케이크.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는 생일 파티.
내 생일이지.
<laughs> 자, 노래 불러줄게.
자, 빨리 노래 불러줘.
딱 잡고 있어봐.
아.
이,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잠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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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줄게.
손, 손, 손. 음... 됐어.
한 번에 불어.
처참해진 케이크. 저 이제 먹어볼까요?
나 이게 제일 궁금하거든, 이 맛이.
먹자. 아, 와우.
음! 경민이 얼굴 맛있네.
너무 잔인해.
자, 제가 한 입. 자, 아, 요걸 찍었어야 돼.
음, 블루베리라서 맛있다.
맛있지?
음.